예, 우리 군이 장성급 회담 후속 조치로 선박 조난 때 구조 신호를 보내는 통신망을 통해서 북한과 교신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나흘째 우리 군의 호출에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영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남북은 지난 14일 장성급 회담에서 북방 한계선에서의 우발 충돌을 막기 위해 2004년 육사합의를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2008년 금강산 관광객 피격 사건 이후 끊겼던 군 통신선과 국제 상선망을 되살리자는 겁니다.
육사합의 복원 합의는 군사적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을 위한 의미 있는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군은 후속 조치로 지난 화요일부터 서북도서 기지에서 국제 상선망으로 매 시간마다 북한을 호출하고 있습니다. 국제상선망은 공용 주파수를 통해 모든 선박이 교신할 수 있고 위기 시에도 쓰여 일명 SOS망으로 불립니다.
백두산 백두산 여기는 한라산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하는데요. 한라산은 우리 호출부호이고 백두산은 북한을 뜻합니다.
하지만 북한은 아직 우리 측 호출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기상이 좋지 않아 북한 함선들이 NLL 인근에 거의 나와 있지 않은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해군기지에서도 이 통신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장성급 회담 합의사항이 일선 부대에까지 전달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TV조선 안영영입니다.